안녕하세요. 제약회사 잘 아는 형님입니다. 오늘은 일반의약품과 전문의약품의 차이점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약품은 크게 일반의약품과 전문의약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반의약품은 전문용어로 오티씨라고 합니다. Over the Counter의 약자로 쉽게 말해서 의사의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약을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타이레놀, 게보린, 부루펜 같은 약물들이 일반의약품입니다. 전문의약품은 이티씨라고 합니다. Ethical the Counter의 약자로 의사의 처방전이 반드시 있어야만 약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잘못 사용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의사의 진단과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약효가 강력하고 특정 질환에 맞춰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확한 용법 용량과 복용 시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혈압약, 당뇨약, 항생제, 항암제 등이 이티씨에 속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제약회사는 오티씨 사업부와 이티씨 사업부로 나누어서 영업과 마케팅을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지원하는 제약회사 채용 공고에서 오티씨인지 이티씨인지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오티씨 사업부의 주요 고객은 약사이고 이티씨의 주요 고객은 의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티씨는 광고가 가능하고 이티씨는 광고가 극히 제한적이라는 것도 차이점입니다. 주요 고객이 약사와 의사로 나뉘기 때문에 오티씨와 이티씨의 영업과 마케팅 방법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티씨와 이티씨의 영업 방식의 차이점은, 어, 다음 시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